다음에 가자. 저기 할머니인데 가자. 온나. 폴짝 뛰어야 된다 거기는. 빙빙 돌아오네. 할배는 벌써 반일 다 했다. 니 오기 전에. 또 물 한 잔 모야지. 안 물기가. 들어가자. 할머니 오늘은 조금 조용해졌다. 할머니 인사 왔어요. <laughs> 담비.
어디 있다 왔지 오늘?
집에 와가 있대요.
마실 갔다가
어디 마실 나갔다가 집에 딱 부르니까는.
왔나? 마실 갔다 놀러 갔다 왔나? 응? 뭐 무는 배가 땅땅하네.
네, 밥 먹었어요. 밥 먹었다고.